신태일 구속 이후 최근 비제이 일곱 명 추가 입건 및 후원자 이백팔십 명에 대한 수사가 진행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에 대해 조사를 받고 있는 이승희가 유튜브 채널 정지 전 진행한 방송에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변호사에게 자문을 구한 결과 당시 미션 후원에 참여한 후원자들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단순 후원을 한 시청자들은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답변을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간 이승희가 해온 말들이 사실상 모두 틀렸던 전례를 볼 때 이 말을 믿고 안일하게 있다가 처벌되는 사례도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최근 인터넷 비제이 시장이 확대되는 상황에서 방송에 후원한 시청자들까지 수사하는 것은 이례적인 케이스로 보이는데요. 특히 유튜브처럼 학생들이 별도의 인증 없이 플랫폼에 접근해 방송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경찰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정으로 지금 신태일의 사건은 본보기로서라도 엄중한 처벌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이런 상황이라면 불구속 입건되어 수사를 이어가고 있는 비제이 일곱 명은 당연히 수사에 적극 협조하며 가능한 혐의를 줄이고 혹시나 구속될 것을 대비해 감형받을 수 있는 양형 사유를 만들어둬야 유리할 것입니다. 이에 이승희는 방송에서 투네이션 등으로 후원한 사람의 경우 이메일 주소를 후원받은 사람이 확인할 수 있는데 투네이션 내역도 정리해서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즉, 이번 이백팔십 명에는 계좌뿐만 아니라 투네이션으로 후원한 사람들의 내역도 추가된 것이며 투네이션으로 후원했다고 해서 나는 아니네, 계좌 후원만 잡네, 다행이다 라는 생각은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투네이션은 이천십사 년에 설립된 한국 기업이기 때문에 비제이들의 후원 내역 제출이 없더라도 경찰은 영장을 받아 자료를 확보하거나 수사 협조 공문을 보내 협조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승희와 이상윤은 방송에서 후원으로 매운맛 드립이나 부적절한 이야기를 시킨 사람들의 사례를 예로 들며 후원자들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문제는 이번 사건이 아청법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십구 금 드립을 연상케 하는 내용이 아니더라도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승희와 이상윤은 현재 문제가 되는 사건이 단순히 유나와 초모 사건이라고 생각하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이 외에도 고발은 물론 처벌로 이어질 수 있는 사건들이 더 있는데 이렇게 후원자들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여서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본인들도 결국 돈을 벌려고 미션을 진행하며 후원 유도를 하는 것이면서 후원자를 욕하고 조롱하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당연히 무료 눈깔이라 칭하는 시청자들이나 개청자들이 방송 분위기를 망치는 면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런 시청자들에게까지 긁혀가면서 방송에서 비판하는 것은 얻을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큰손들은 애초에 룰렛 미션과 같은 자극적인 후원에는 참여하지 않고 주로 퇴근빵처럼 비제이의 방송 종료를 응원하는 정상적인 후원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고액의 금액을 주기적으로 후원하는 큰손 후원자의 경우도 수사가 확대되면 수사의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방송의 목적이 돈을 위한 것이었고 엔번방 사건처럼 후원자의 개입으로 방송에 일정 부분 영향을 끼쳤다면 처벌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남구의 자녀를 욕하는 내용으로 후원한 후원자들의 처벌도 이루어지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남구는 이에 대해 아직까지 공식적인 입장을 밝힌 바 없습니다. 하지만 남구도 추가로 입건된 비제이로 추정되는데요. 변호사비 마련을 위해 계좌로 욕한 사람들을 고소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처벌의 목적을 두든 합의의 목적을 두든 본인이 나는 합의금을 받으려고 고소하는 것이라고 밝히지 않는 이상 기획고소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이죠. 더불어 신태일 크루가 본인들이 크루를 형성해서 활동하는 만큼 범죄단체 조직죄까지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과거 세자부활 크루의 경우 경찰 조사 시 범죄단체 조직죄의 혐의를 추가하기 위한 질문이 오갔다고 합니다. 말 한마디로 세자부활 크루로 활동하는 현팍과 용깡을 범죄단체로 엮어 처벌하려고 했다는 내용이 방송에서 언급된 적이 있는 것으로 보아 신태일과 그 크루들도 앞으로 받는 조사에 따라 범죄단체 조직죄까지 추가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후원자들의 수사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 상황으로 보아 경찰에서도 비제이들을 대상으로 본보기 수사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입증 가능한 혐의는 모두 적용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여 이 사건의 파장이 어디까지 갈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